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십 장 십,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며 너희의 아버지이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오늘 부활 후 화요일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론은 정말 한번 좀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핵심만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신부님 그렇게 얘기하셔도 아마 이십 분 이상 할 거다. <laughs> 아닙니다. 오늘은 오 분을 넘지 않는 그런 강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대개가 본당 신부님들이 뭐 평일 강론도 뭐 대개는 칠, 팔 분, 어떤 분은 뭐 오 분 안에 끝난다. 그리고 뭐 주일 강론도 십 분을 안 넘는다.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참 신기하다. 어떻게 그렇게 재주가 좋을까? 나는 뭐 우스갯소리로 뭐 피정이든 어디든 시동 걸고 예열시키는 데만 몇십 분이 걸리는데, 저는 아무튼 가끔 그 얘기합니다. 참 교우들에게 저는 정말 말을 잘 못하는 사제입니다. 어, 다른 신부님들은 오 분 안에 뭐 칠, 팔 분 안에 짧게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럴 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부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정말 복음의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고자 합니다. 에, 뭐 공관 복음에 써보면은 어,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빈 무덤을 찾아가는 여인들의 이야기가 다 나옵니다. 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막달레나가 찾아갔는데, 근데 그 예수님을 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냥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를 그 무덤 안을 들여다봤을 때 천사가 머리맡에 또는 다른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있던 자리 발치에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을 보고도 알아보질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보면 정원지기로 합니다. 가드너로 합니다. 왜? 왜 그토록 보고 싶어 하던 예수님이 바로 앞에 있었는데도 막달라 마리아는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일까? 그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 처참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예수님을 그 동굴에 묻었을 때는 그야말로 등허리는 다 찢어지고 머리는 가시관으로 움푹움푹 머리가 패여져 있고 옆구리에는 창구멍이 크게 있고 손과 발에는 못을 박은 자국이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동굴에 모셔진 건 아니었죠. 그러면 이 막달레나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이유가 그 처참한 모습 때문이었을까? 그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예수님은 부활 전과 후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이 수수께끼 바로 코앞에다 두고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이 모습, 어찌 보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앞에 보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몸 안에 모시면서도, 성체를 모시면서도 예수님을 못 알아봅니다. 그냥 의례껏 영하는 것으로, 의례껏 하나 가서 먹, 먹고 들어오는 것으로 이렇게 형식화되고 습관화되어 있을 때 예수님이 눈앞이 아니라 내 몸 안에 들어오셔도 절대 우리는 느끼질 못할 겁니다. 아무튼 오늘 복음만 보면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못 봤던 그 이유를 좀 분석을 하면은 제가 생각하는 견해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눈물 때문에 예수님을 못 본 겁니다. 두 번째는 방향성입니다. 무덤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빈 무덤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눈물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무덤을 들여다보느라고 예수님과 등을 지고 있었기 때문에 엉뚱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막달레나가 예수님을 못 본 이유라고 저는 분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눈물 흘리십니까? 슬플 때, 또 기쁠 때, 감동받을 때, 화가 날 때, 그리고 어이가 없을 때, 아무튼 사람의 그 눈물은 참 희한합니다.
영화 배우들은 보면 깔깔 웃다가도 다시 촬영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이렇게 눈물이 콸콸 쏟아지는지, 그래서 그런 걸 볼 때마다 참 영화 배우는 영화 배우가, 특히 아역 배우, 조그만 꼬마아이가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우는 걸 보면은, 그것도 그 장면 한 컷이 촬영이 끝나면 뭘 깔깔대고 뭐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놀고 그런다고 그러지요. 그래서 눈물은 억지로 수건 짜듯이 짜내는 것은 아닌데, 아무튼 눈물은 분명히 감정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마음에 슬픔이 깃들고 그럴 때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잊어서 안 될 것은 눈물은 흔히 자기 위주로 흘린다는 얘기입니다. 즉, 사랑하는 이가 죽음으로써 따라오게 되는 자신의 그 고독, 앞으로 다가올 그 고독, 이거 내가 어떻게 견뎌야 되느냐, 외로움, 이거 어떻게 견뎌야 되느냐, 또 자신의 그 손실감, 뭐 남편을 잃은 아내는 경제적인 거 이런 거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또 허망함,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눈물을 흘릴 때가 많다는 겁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느님의 초대를 받아서 떠나간 그 사람을 위하여 그의 입장이 되어 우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러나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 자기 위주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서러워서, 앞으로 살 날이 막막해서, 그리고 이제껏 살아온 것이 억울해서, 이런 감정, 거기에다가 오래 살아보지도 못하고 죽은 그 사람이 불쌍해서, 이런 여러 가지 마음이 엉키고 뒤엉켜서 사람의 그 죽음 후에 우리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눈물이 하늘나라의 영광을 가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눈물은 있어야 하지만 눈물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하느님의 영광인 겁니다. 그래서 막달레나, 막달레나는 그 눈물 때문에 눈물이 가려서 예수님을 못 보는 이런 실수를 범합니다. 어쩔 수 없이 흘리는 눈물이라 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난 다음에 나오는 눈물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가야 할 간 곳에 대한 그 기쁨, 또 언젠가는 다시 만날 거라고 하는 기쁨으로 우리는 하느님의 영광을 우리는 봐야 될 겁니다. 슬플 때 우십시오. 당연히 눈물이 납니다. 그렇지만 그냥 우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요. 병 투병하면서 정말 지질이 고생하던 사람이 모든 하느님의 성사적인 준비를 다 마치고 세상을 떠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바로 찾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마리아는 그릇된 방향을 바라보는 것을 고집하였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동산지기로만 여기게 된 겁니다. 마리아는 그 빈 무덤인 것을 알면은, 더군다나 천사들이 거기 있다는 걸 봤으면은, 아, 예수님 정말 얘기하신 대로 부활하셨구나 하면서 몸을 돌려서 그 굴을 비치고 있는 해를, 해 쪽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럼 거기에 예수님이 서 계셨을 겁니다. 빈 무덤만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한마디로 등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예수님께 등 돌리고 사신 적 없습니까? 있지요. 죄 때문에 등 돌리고요. 교만 때문에 등 돌리고요. 무언가 자기가 최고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우상숭배 때문에 예수님께 등 돌리고요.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우리 예수님께 등 돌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등을 돌려놓고 예수님이 안 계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차디찬 무덤만을 바라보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지나간 고통, 상처만을 끌어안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승리하신 예수님을 봐야 됩니다. 그 차디찬 무덤 안에는 좋은 냄새가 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는 빈 무덤이 있고, 그리고 또 시신이 들어가 있는 썩은 무덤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차디찬 안 계신 빈 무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그 빈 무덤을, 동굴을 거처 삼아서 사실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그 빈 무덤을 들여다볼 이유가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쳐다봐야죠.
승리하신 예수님을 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막달레나가 알아보지 못했던 두 가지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첫 번째는 자기 위주로 흘렸던 눈물, 서러움 때문에 예수님을 못 알아봤다는 겁니다. 우리들도 그런 마음으로 눈물을 흘릴 때는 절대 예수님을 못 봅니다. 두 번째로는 잘못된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지요. 빈 무덤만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신앙도 분명히 방향이 올곧아야 됩니다. 신앙의 그 나침판이 가르쳐주는 대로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빈 무덤을 향할 것이 아니라 부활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히 이 두 가지의 이유로 제가 좀 분석을 하고 묵상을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 때가 어떤, 어떤, 어떤 상황이었는가? 이 막달레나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이 두 가지 이유가 여러분에게도 해당된 적은 없으셨는가? 또 앞으로도 막달레나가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이러한 잘못을 여러분의 앞으로의 그 인생살이에서도 반복되는 실수를 하셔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눈을 크게 뜨고 기쁜 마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 모두 매일같이 부활을 체험하는 부활 축제가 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